스포츠의 세계는 참으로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불립니다. 승리의 환희가 있으면 패배의 아픔도 늘 공존합니다. 저희는 언제나 태극전사들의 가슴 뛰는 승전보만을 전해드리고 싶지만 이기고 지는 것이 다반사인 이 냉정한 승부의 세계에서 때로는 우리가 원치 않는 소식을 전해야만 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한국 축구의 미래를 책임질 우리 어린 선수들에게 유난히도 가혹한 하루였습니다. 2025년 11월 15일 한국 축구는 두 번의 뼈아픈 패배를 동시에 마주해야 했습니다. 17세 이하 U17 대표팀이 월드컵 토너먼트에서 통한의 눈물을 흘렸고 22세 이하 U-22 대표팀은 중국 원정에서 충격적인 완패를 당했습니다. 팬들의 기대가 컸던 만큼 그 실망감과 아쉬움은 더욱 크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먼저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 카타르 도하의 2025 국제축구연맹 FIFA U-17 월드컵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백기태 감독이 이끄는 우리 U17 대표팀은 사실 이번 대회에서 엄청난 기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멕시코를 2대1로, 코트디부아르를 3대1로 연달아 꺾고 유럽의 강호 스위스와도 0대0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2승 1무, 조별리그 무패라는 빛나는 성적으로 F조 2위를 차지하며 당당히 32강 토너먼트에 진출했습니다. 이는 2019년 브라질 대회 이후 무려 6년 만에 이뤄낸 조별리그 통과였습니다. 직전 2023년 대회에서 3전 전패로 탈락했던 아픔을 완벽하게 씻어내는 성과였기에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1987년, 2009년, 그리고 2019년에 기록했던 역대 최고 성적인 8강을 넘어 그 이상의 신화를 써주길 모두가 한마음으로 바랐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가혹했습니다. 32강 상대는 E조에서 베네수엘라의 덜미를 잡히며 조 2위로 내려온 축구 종가 잉글랜드였습니다. 사실상의 결승전이나 다름없는 어려운 대진이었습니다. 11월 15일 카타르 도하의 어스파이어존에서 열린 운명의 32강전. 초반 기세는 분명 한국이었습니다. 우리 선수들은 잉글랜드를 상대로 전혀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경기 시작 단 46초 만에 왼쪽 공격수 김도현 선수가 폭발적인 돌파로 상대 수비수와의 몸싸움을 이겨내고 왼발 슛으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하지만 주심은 아쉽게도 그 과정에서 반칙을 선언하며 득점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기세는 이어졌습니다. 잉글랜드를 초반부터 거세게 몰아붙이며 경기의 주도권을 잡는 듯 했습니다. 그렇게 팽팽한 흐름이 이어지던 전반 28분, 예기치 못한 불운이 찾아왔습니다. 잉글랜드 주장 세스 리전의 cutback 패스를 막기 위해 몸을 날린 중앙 수비수 정희섭 선수의 발에 공이 맞고 굴절되었습니다. 이 공은 그대로 우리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가며 통한의 자책골이 되고 말았습니다. 너무나도 아쉬운 순간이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실점으로 흐름을 내준 한국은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7분 뒤인 전반 35분, 잉글랜드의 브래들리 브로우스가 올린 크로스를 공격수 리거네스키가 헤더 추가골로 연결하며 순식간에 점수는 0대2로 벌어졌습니다. 백기태 감독은 후반전 교체 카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흐름을 뒤집기 위해 사력을 다했습니다. 후반 31분에는 김지성의 코너킥이 골대를 맞고 나오는 등 마지막까지 잉글랜드의 골문을 두드렸습니다. 하지만 선수들의 투지에도 불구하고 경기의 흐름을 되돌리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경기는 0-2 한국의 패배로 끝났습니다. 잉글랜드 U-17 대표팀을 상대로 3무 3패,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했던 절대 열세의 흐름을 이번에도 바꾸지 못했습니다. 조별리그를 무패로 통과하며 10년 만에 최고의 성적을 냈던 우리 어린 태극전사들의 월드컵 도전은 그렇게 32강에서 아쉽게 멈춰 서고 말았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 선수들은 그라운드에 주저앉아 아쉬움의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U-17 대표팀의 탈락 소식이 전해진 바로 그날 중국 청두에서는 또 하나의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민성 감독이 이끄는 22세 이하 U-22 대표팀이 2025 판다컵 2차전에서 개최국 중국에 0-2로 완패를 당한 것입니다. U-22 대표팀은 내년 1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는 아시아축구연맹 AFC U23 아시안컵을 준비하는 한국 축구에 가까운 미래입니다. 지난 12일 우즈베키스탄과의 1차전에서 2대0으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두며 순조롭게 출발했던 이민성호. 하지만 중국을 상대로는 시종일관 답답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고질적인 골 결정력 부족이었습니다. 경기를 주도하고도 좀처럼 중국의 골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0대0으로 전반을 마친 한국은 후반 들어 중국의 역습에 무너졌습니다. 후반 27분 중국의 신장위구르 출신 공격수 베흐람 압두엘리에게 선제 결승골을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9분 뒤인 후반 36분 또다시 압두엘리에게 멀티골을 허용하며 0대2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U-17 월드컵 32강 탈락에 이어 U-22 대표팀마저 중국에 힘없이 패배했다는 소식은 한국 축구 팬들에게 이중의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두 번의 패배가 더욱 뼈아프게 다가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U-17 월드컵에 참가한 다른 아시아 국가들의 성적 때문입니다. 이번 2025 U-17 월드컵은 참가국이 24개에서 48개로 대폭 늘어나면서 아시아에서는 무려 9개국이 본선 무대를 밟았습니다. 그중 한국, 북한, 일본, 우즈베키스탄까지 총 4개 팀이 32강 토너먼트에 진출했습니다. 하지만 공교롭게도 32강에서 탈락한 아시아팀은 대한민국이 유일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소식은 북한에서 나왔습니다. 조별리그 G조에서 1승 1무 1패 조 3위로 가까스로 32강에 합류한 북한은 2조 1위 2승 1무를 차지한 남미의 강호 베네수엘라를 만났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상 열세가 예상됐지만 북한은 이변을 일으켰습니다. 북한은 전반 13분 김유진의 날카로운 오른발 중거리 슈팅으로 선제골을 뽑아냈습니다. 이어 전반 28분 박광성이 얻어낸 페널티킥을 키커로 나선 김유진이 침착하게 성공시키며 2대0으로 달아났습니다. 후반 17분 베네수엘라에 한 골을 내주긴 했지만 골키퍼 김정훈의 선방 등으로 리드를 끝까지 지켜내며 2대1로 승리했습니다. 조 3위 팀이 조 1위 팀을 꺾는 파란을 일으키며 16강에 진출한 것입니다. 숙적 일본 역시 막강한 화력을 과시했습니다. B조 1위 2승 1무로 32강에 오른 일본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만나 후반에만 3골을 몰아넣으며 3대0 완승을 거두고 가볍게 16강에 안착했습니다. 32강에 오른 또 다른 아시아팀 우즈베키스탄의 기세도 매서웠습니다. 유럽의 강호 크로아티아를 상대로 1대1 무승부를 기록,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4대3으로 승리하며 16강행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이로써 아시아 3개 팀 북한, 일본, 우즈베키스탄이 16강에 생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대진표는 또 한 번의 드라마를 예고했습니다. 32강에서 각각 승리한 북한과 일본이 오는 11월 19일 8강 진출권을 놓고 외나무다리에서 격돌하게 된 것입니다. 피파 랭킹은 일본이 19위, 북한이 120위로 격차가 크지만 상대 전적에서는 일본이 21전 4무 7패로 오히려 열세일 만큼 예측이 어려운 승부입니다. 림철민 북한 대표팀 감독은 온 힘을 다해 최대한 멀리 가는 게 목표라며 최고의 경기력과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일본에 맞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체코를 꺾고 올라온 이탈리아와 16강에서 맞붙게 되었습니다. 아시아 국가들이 연이어 16강에 진출하며 축제를 벌이는 동안 우리 U-17 대표팀은 32강 진출 아시아 4팀 중 유일한 탈락이라는 씁쓸한 성적표를 받아들게 되었습니다. 불운의 자책골로 시작된 0-2 패배, 그리고 같은 날 형님격인 U-22 대표팀의 중국전 0-2 완패까지 2025년 11월 15일은 한국 축구에 있어 여러모로 아쉬움이 많이 남는 하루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물론 패배 속에서도 우리 선수들은 최선을 다해 뛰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더블 쇼크는 단순한 실망을 넘어 한국 축구가 무엇을 보완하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진지한 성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린 선수들이 이번 패배의 아픔을 딛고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도록 따뜻한 격려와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Sports Variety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